어, 축구셀 같은 경우는 전도의 개념입니다. 여- 여러분들이 오해하는 게 있는데 제가 축구셀을 하면서 축구를 좋아해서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거든요.
네.
전도를 하기 위해서 축구셀을 하는 거고.
네, 주퀴즈온더블럭 난리 났네 난리 났어는 어, 여러분들이 에셀 청년부에서 얼굴은 낯이 익지만 사실 어, 쟤 뭐 하는 애지? 또 어떤 생각을 갖고 있지? 하신 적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그래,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셨던 청년 지체를 이 자리에 모셔서 여러분이 궁금하셨던 것들을 물어보고 또 짧게 토크를 진행하는 시간들을 가지면서 진행을 해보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에셀 청년부 주퀴즈온더블럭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저를 볼 수 있어요. 이상입니다.
네, 이 정도로 하도록 하고요.